찬원 씨 보입니다.
네, 보입니다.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저기 나오고 있습니다. 가수분들.
다시 들어왔어요.
잠깐 나왔다가 들어왔습니다. 나왔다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매니저들 나왔습니다.
지금 작전회의 중에 있나 봅니다. 어떻게 인사하고 가야 할지.
네, 지금
네, 방향이 오른쪽으로 우리 맞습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갈 것 같습니다.
지금 손을 흔들어주고 있네요.
장,
스태프들한테 손을 흔들었는지.
어, 지금 안에 지금 딱 보입니다. 장민호 씨 얼굴 보이고요.
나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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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찬원 씨부터 나오, 어, 장민호 씨부터 나오고,
문 밖으로 나왔습니다.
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인사하러
가수님들.
찬원 씨, 찬원 씨 나왔습니다.
오겠죠? 인사하러 와야죠. 인사하러 나와야죠. 그렇죠.
아, 지금 네, 지금 두 분 가수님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나오고 있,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네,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두 분 가수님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좀 나가지도 마세요.
장민호 씨,
나가지도 마세요. 나가지 말라고 좀.
장민호 씨, 장민호 씨, 장민호 씨,
선원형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선원형, 선원형 하이파이브, 선원형, 손만 내리세요.
찬원 씨,
손만 내리세요. 손만 내리세요.
얘 어디 갔지?
손만 내리세요. 손만 내리세요. 밀지 마세요. 손만 내리시고. 자, 가만히 손만 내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가만히 손만 내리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잡지 마시고, 잡지 마시고.
네, 고맙습니다.
잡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잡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 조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하세요.
뒤로 물러날게요. 뒤로, 뒤로 물러날게요. 뒤로 물러날게요.
강릉에서 만나요. 눈 안 내린다. 강릉에서 만나. 나오지 마세요. 강릉에서 만나요. 강릉에서 만나요.